송유진 생일 축하합니다.
짝짝.
왜 안 켰지? 아, 됐다. 어, 근데 진짜 딱 그립감도 좋고 약간 사길 잘한 것 같아요. 어, 깜짝이야. 닌텐도 스위치. 한국어. 이게 아마 엔터인 것 같아요. 아, A가 결정. 아, 대한민국. 근데 이거 미국으로 해야 되나? 어차피 한국 가서 할 건가 상관없겠지? 대한민국. 새로 만들기? 나는 얘가 동물의 숲인가 보다, 그치? 나는 동물의 숲. 쏭쏭.
저는 친구랑 같이 밥을 먹고 산책할 겸 친구 배웅 나갔다가 다시 집에 가는 길입니다. 내일 짐을 이제 빼고 이 년 동안 살았던 집에서 이사를 가는데 뭔가 싱숭생숭해요. 그럼 집에 갈게요. 안녕.
언니가 미역국도 끓여주고 그리고 이것도 해줬어요. 케이크. 왜 오빠 저 찍잖아요.
음식 사진 잘 못 찍어서.
생일상.
같이 웃어줘.
맞죠? 깜짝이야.
그거 평생 안 올릴 거잖아.
아니야. 여러분, 제가 만들어준 거예요.
말 힘들었어.
<laughs> 강지원이에요, 강지원. 얘가 그 뭐지? 어머님 생일, 생신날에도 베이킹 안 해봤는데 지금 제 생일날 처음으로 만들어봤대요.
정말 반강제로. 아니, 강제 아니야, 강제 아니야.
<laughs> 안 돼.
강제 아니야.
자, 자, 송유진.
어떡하네.
자, 노래, 노래 부릅시다. <laughs> 생일 축.
나도 불러?
<laughs> 본인도 불러, 같이 불러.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송유진 생일 축하합니다. 후, 불어 불어. 와, 고생했다. 고생했다, 지원이.
너무 예뻐,
야, 어때?
어, 짱, 짱.
괜찮?
강지원이 미역국도 끓여줬어요. <laughs> 맛있겠다.
짠.
짠.
마셔야 돼? 마실 것 같을 거야, 설마?
마셔봐.
진짜.
맛있어?
아, 맛있어.
그 터치가 돼. 잘 먹겠습니다.
아빠 노래 불러줘. 아빠 노래 불러줘.
응? 가보자.
불 다 녹겠다.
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딸의 생일 축하합니다. 그걸 입으로 불지 말고 그러면 저거는.
응. 이렇게 가려고 입으로 볼게. 생일 케이크인데 불래.
그래, 그래. 해. 소원 빌었어?
축하합니다.
짝, 짝,
생일 축하합니다.
짝, 짝,
사랑하는 송유진 생일 축하합니다.
짝, 짝. 차력쇼 해줘.
감사합니다. 아, 근데 나 진짜
빨리 손을 불어 뽑아.
어쩔 거야? 아, 소원 빌게.
응.
나.
이렇게. 아니, 아니.